1598년 임진왜란 막바지 명나라 제독 마귀는 사로병진 작전을 세웠습니다. 울산의 가토, 사천의 시마즈, 순천의 고니시를 동시에 공격한다는 계획이었죠. 그중 순천 공략에는 명제독 유정과 권율이 이끄는 36,000의 육군, 그리고 진린과 이순신의 15,000 수군이 투입됐습니다. 전투에 앞서 유정은 고니시를 회담으로 유인해 사로잡으려 했지만 부하들의 실수로 실패합니다. 이어서 성을 포위한 병사들은 잠을 잘 정도로 군기가 엉망이었고 일본군의 기습에 800명의 사상자를 냈습니다. 게다가 유정은 고니시에게 뇌물을 받고 성을 공격하는 척만 했죠. 이를 본 이순신과 진린은 명나라 육군이 몰아붙이는 줄 착각하고 출전합니다. 그럼에도 조명연합 수군은 장도 앞바다에서 적선 30척을 격침 11척을 나포하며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적진 깊숙이 들어가 뻘밭에 갇힌 명나라 수군을 구원하던 중 이순신의 친척 황세득과 조선군 130여 명이 전사하고 명나라 수군도 800여 명을 잃었으며 이순신의 대장선까지 갯벌에 묶여서 간신히 끌려 나올 정도로 위험천만한 전투였습니다. 그리고 이 전투 이후 철수가 어렵다고 본 고니시는 진린에게 뇌물을 바쳐 배 한 척을 빠져나가게 했고 이 배가 사방의 지원군을 불러들이며 수백 척의 일본군이 바다를 뒤덮는 임진왜란 최후의 대혈전이 시작됩니다.